분홍 원피스 사줘.
아, 글쎄 안 된다면 안 돼.
시은이는 분홍 원피스 있단 말이야.
글쎄 지난번에도 시은이가 흰색 원피스 입어서 사달라고 그래서 엄마가 사줬잖아. 근데 며칠 됐다고 또 분홍 원피스 사달래.
사줘! 사달란 말이야.
아, 글쎄 안 돼. 유치원이나 가.
싫어, 안 가. 분홍 원피스 사줘.
아니 얘가 툭하면 유치원 안 간다고 그러고 당신 그러고만 있지 말고 얘 좀 어떻게 해봐.
얘들아, 아빠가 나중에 돈 많이 벌면은 분홍 원피스뿐만 아니라 빨주노초 파남보 이게 무지개 색깔 색깔별로 내가 다 사줄 테니까. 응?
아, 당신이 맨날 그런 식으로 달래기만 하니까 얘 그렇지. 유치원 얼른 가. 얼른 유치원.
아, 싫어, 안 가.
유치원 가야지. 어떻게 어디 어디랑 간다는 거야 정말.
아, 왜, 왜, 왜 그러냐?
아유, 분홍 원피스 또 사달라고 했는데 안 사준다 그러니까 유치원 안 간다고 난리잖아.
아유, 안 되겠어. 너 미달이 저 얘 저 망태 할아버지한테 잡아가라고 그래야 돼.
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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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저기 옛날에 저기 할머니 아는 애도 그냥 엄마 말 안 들어가지고 망태 할아버지 할아버지 잡아갔어.
아유, 저는 한 번 잡혀갔다가요 겨우겨우 이렇게 살아서 돌아왔잖아요.
그래.
분홍 할아버지가 어딨어? 분홍 원피스 사줘.
얘가 정말 안 되겠어. 너 이런 유치원
아, 사줘! 사달란 말이야!
누굴 닮아서 이럴까?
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. 아빠고 엄마고. 유진아 어때? 나 모델 같지? 아니. 뭐? 이씨. 귀찮아. 그냥 모델 같다 그래. 그, 그래, 모델 같아. 그래? 그럼 내가 저쪽에서 그럴 테니까 잘 봐. 자, 노래 시작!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. 아빠가
아니, 니들 여기서 뭐 하는 거야? 어머! 어머, 너 그거 박미달! 너 당장 안 벗어? 박미달, 너 이리 안 와? 박미달!
아, 진짜. 무슨 일이야?
어? 난 몰라. 이것 봐. 내 학교 제출하려고 밤새도록 만든 건데 미달이가 이렇게 해놨잖아. 어, 씨, 몰라. 언니가 책임져.
아니 미달아, 너 이모 함부로 누가 그러라고 그랬어?
아, 안, 되, 안 되겠어. 저, 저 할아버지가 저 망태 할아버지 불러야지 안 되겠어. 야.
망태 할아버지 제가 불러올까요?
그래.
망태 할아버지! 망태 할아버지!
망태 할아버지가 어딨어?
어머, 얘가 정말 너 회초리 엄마 안 들으려고 그랬는데 매 어딨어? 매. 어?
얼굴이 수준이 아파 보이잖아.
어? 나 심부름 안 시키면 돼.
야, 유찬아, 너 어디 갔다 오는 거야?
어,
응? 미달이네 집에.
그래도 밥 먹을 때 되면 제때제때 빨리 줘야 될 거 아니야.
그래.
아빠, 지금 미달이 맞고 난리 났다.
왜?
미달이가 혜교 이모 옷 막 찢고 그래서 미달이 막 도망가고 미달이 엄마가 막 잡고 그래서 미달이 엉덩이 막 맞았어.
그래서 너는 막 도망갔냐?
근데 미달이 엄마 화나니까 되게 무섭더라.
<laughs> 하여튼 미달이 걔 그 평범한 애는 아니야.
근데 아빠, 망태 할아버지가 뭐야? 미달이 할아버지가 미달이더러 말 안 들으면 망태 할아버지가 잡아간다 그러더라.
<laughs> 망태 할아버지? 야, 그 집에서 망태 할아버지구나. 우리 엄마는 나 말 안 들으면 똥꿀레 아저씨가 잡아간다 그랬는데.
똥꿀레 아저씨? <laughs> 야, 우리 집에서 소금 장수였는데. 야, 그럼 너 어디서 주워 왔다 그랬냐?
어, 나 쌍굴다리. 형은?
아, 나야 굴레방다리지. <laughs>
야, 그럼 이거 할 줄 알아? 이 노래 할 줄 알아? 이빨 빠진 갈갈이 우물가에 가지 마라.
갈갈이? 야, 우린 이건데 이빨 빠진 금강새 우물가에 가지 마라. <laughs>
나 밥 안 줄 거야?
아, 잠깐만. 형, 그럼 이거 할 줄 알아?
뭐?
고무 있잖아. 금강산 찾아가자 일만 이천 보 볼수록 아름답고 신비하구나. 그럼 이거? 장난감 기차가 직직 떠나간다. 과자와 사탕을 싣고서 엄마 품에 안긴 어린아기한테 갖다 주러 갑니다.
몰라.
그냥 다시 꾸며서 어떻게 잘 내봐.
그래야지 볼 수 있어.
예, 미달이는?
몰라. 아, 애가 왜 점점 그러지? 어울리고 달래면 그때뿐이고. 아휴, 속상해 진짜.
그래서 미운 일곱 살이라고 그러잖아. 뭐 때린다고 무슨 말을 듣니?
아, 우리 땐 그냥 망태 할아버지라 그러면 꼼짝 못했는데 요즘 애들은 어떻게 되는 게 눈 하나 깜짝 안 하냐?
망태 할아버지요?
<laughs> 너도 어렸을 때 울다가도 망태 할아버지 그러면 뚝 그쳤어.
엄마, 요즘 애들은 그런 걸로 안 통해. 요즘 애들이 얼마나 영악한데.
하긴 아, 요즘 애들 여섯 살만 되면 산타 할아버지가 자기 아빠란 거 다 안 되잖아.
그러게 말이다.
그러니까 망태 할아버지인지 뭔지도 애들이 직접 지 눈으로 봐야지 믿지. 그걸 말로 한다고 믿어.
그래서 그럼 어떻게 하니?
진짜 망태 할아버지를 보여줘. 미달이 믿게.
얘 없는 망태 할아버지를 어떻게 보여주니?
연극이라도 하면 되지 뭐.
연극?
그 연극 그렇게 해도 할까?
그러게.
아니 그럼 그 역할을 누가 하냐? 어?
왜 날들 봐?
아, 저 미달이를 위해서 협조해 주시면 안 될까요?
내가 미쳤어. 아 그리고 저 내가 바, 저 미달이가 바보야? 맨날 보는 할아버지를 어떻게 몰라봐 그래?
분장하면 애들은 잘 몰라요.
그래 아빠, 미달이 네. 버릇 고치는 셈치고 한 번만 도와주면 되겠네.
무슨 얘기를 너 자꾸 눈을 똑바로 뜨고 그래? 쟤 저 쟤 쟤 쟤 아빠니까 쟤한테 하라고 그래 쟤.
망태 아저씨가 아니잖아요. 망태 할아버지잖아요.
뭐? 아, 나 그런 거 못해. 나 그거 죽어도 못해 그런 거. 아, 못해. 안 해, 안 해.
아이 참 아빠.
안 해! 못해! 아, 이거 참 이거.
아빠 애 버릇 고치는 저 눈 딱 한 거 한 번만 협조해줘요.
아. 협조는 무슨 협조? 나 진짜 협조 안 할 수
그러지 말고 좀 도와주구랴.
아빠 딱 한 번에 한 번.
그래.
어?
처제. 아이 눈꼴을 더 이렇게 찢어지게 쭉 그래 그래 그래야지.
아, 됐어.
이렇게, 이렇게요?
그래 더 더 더.
이렇게?
아니 이렇게 줘봐 이렇게 줘봐 이렇게 줘봐. 내가 할게.
아, 안 여기 있다 네가 했잖아.
가만있어 보세요. 아이 참 이왕이면 싫은데.
쭉 찢어.
쭉 원래 이.
아, 됐어, 됐어, 됐어. 아, 참 이게 뭐야 이게? 아니 이거 얼굴이 이게 이거 뭘 이딴 식으로 만들어 놓고 그래 인마.
장인어른, 이걸로 착 이렇게 가르시면요 절대 못 알아볼 겁니다. 예.
아, 참나. 이건 또 뭐야 이건?
아니, 망태 할아버지가 망태가 없어도 되겠습니까? 이게 지난번 해먹 만든 남은 걸로 만든 건데요. 자, 이거 몇이에요?
어.
아,
그것도 쏘리야로 모자라.
알았어, 쓰잖아.
좀 한번 해주는 거 가지고 또.
장인어른, 잘하세요. 아셨죠?
알았어, 임마. 미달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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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달아. 오, 이놈, 네가 박미달이냐? 내가 망태 할아버지다. 네가 그동안에 부모님 말 안 듣고 자꾸 네가 그래서 네 망태 할아버지가 잡으러 왔어. 너 이모 옷도 못 쓰게 만들었다면서? 너 그리고 분홍 원피스 자꾸 사달라고 졸랐지? 자, 이제부터 망태 속에 딱 집어넣고 너를 잡아가야 되겠다.
어, 잘못했어요. 잘못했어요.
오, 이놈. 어, 그래, 좋다. 너, 어, 그렇다면은 한 번 용서를 해줄 테니까 한 번만 또 부모 말 안 듣고 그러면은 그냥 여기다 사정없이 이거 잡아놓고 갈 거야. 그래, 그렇다면은 저기 저 네 망태 할아버지 나가기 전에 눈 딱 감고 너 저 잘 부르는 노래, 어? 그 살살 불러봐. 만약에 이 할아버지 나가기 전에 눈을 저 뜨고 그러면은 사정없이 또 잡아갈 거야. 빨리 노래 불러! 불러! 눈 뜨지 마!
곰세발이 하지 말자. 엄마가 아빠가 아빠가 무두두해.
어, 아빠, 아빠. 어, 어, 어떻게 됐어요? 어?
아, 걱정 마. 잘했어.
이제 말 잘 듣는데요?
아, 그냥 무지하게 내가 겁줬어.
어, 봐요. 제가 이렇게 하면 먹힌다 그랬죠?
아, 진작에 이 방법을 쓰는 건데 말이야. 어? 어?
엄마!
왜?
왜? 나 망태 할아버지!
어? 아, 망태 할아버지가 어딨어? 망태 할아버지 없어 여기.
아니야, 있어. 내 방에 나타났단 말이야. 그런데 곰세발 부르는 거 없어요.
아니 뭐 이모 뭐 망태할아버지 같은 건 없다며?
아니야, 있어.
어, 근데 이상하네. 왜 너 안 잡아가셨대?
엄마 무서워.
자, 미달아, 미달아, 거봐. 그러니까 엄마 말 진짜보다 잘 들으라고 그랬잖아.
엄마.
어? 어, 그래, 자, 미, 이제 올라가자, 미달아. 이제 괜찮으니까.
내 방에 안 갈래, 무서워.
야, 미달아, 미달아. 저기 망태할아버지 안 나타나니까 무서워하지 말고. 자, 올라가자.
그래, 얼른 자,
어?
내 방에 안 갈래.
올라가자. 자, 얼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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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른.
그래서 내가 이거 너무 겁줬나?
그러게.
아, 자, 아니 미달아, 괜찮다니까. 방에 가서 얌전히 자고 있으면 망태할아버지 안 나타나.
아니야, 엄마 완전자.
아, 얘 어떡하면 좋아?
미달아, 미달아, 저 망태 아저씨, 망태 할아버지 진짜 안 나타난다니까.
어, 그래.
아빠 말 믿어도 돼.
아니야, 아니야.
아니 미달아, 얘 어떡하면 좋아? 얘 뛰어.
아, 미달아, 어?
어?
야,
미달아, 미달아. 어?
아니 이제 이
엄마, 엄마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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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너 이놈, 너 엄마 말도 잘 안 듣고 화장품도 자꾸 쓰고, 너 저기 이모 이모 옷도 자꾸 못 쓰게 만들고 식구도 자꾸 때리고. 망태 할아버지가 망태 속에 잡아가야 되겠다. 자, 잡아간다. 잡아간다.
미달아, 그 일어나야. 미달아, 왜 그래? 어? 미달아.
망태할아버지가 나 잡아갈 거야.
미달아, 망태 할아버지 안 나타난다니까. 어? 또 그쳐 얼른 또 또. 아, 참. 어?
너 이게 뭐야? 미달아, 너 오줌 쌌어?
어머, 어떻게 미달아.
미달이 괜찮아요?
아, 모르겠어. 오줌 싸가지고 망태 할아버지가 막 잡아간다고 저렇게 겁을 내고 그러네.
어머나 어머나, 버릇 고치려다가 내 잡겠네. 아, 이거 잘못 생각한 거 아니야 우리가?
아, 그러게 말이에요. 아, 자기처제도 어디서 그런 아이디어를 내는 거야?
형부 아이, 아이디어는 괜찮았어요. 형부가 눈꼴을 잡고 위로 올라가기 그래서 그런 거란 말이에요.
아, 분장이 무슨 잘못이야. 그 허, 하는 사람이 이렇게 안 무섭게 해놓으면 하면 되는 건데.
아, 저기 저, 당신이 너무 무섭게 한 거 아니에요?
아니 그럼 그게 내 탓이란 말이야?
아이, 뭐 그런 건 아니지만요. 애 얘기를 들어보니까 아, 겁을 줘도 너무 이렇게 무지하게 겁을 많이 준 것 같더라고요.
아저 처음부터 싫은 사람이 누구야? 얘네 처음부터 안 된다고 그랬잖아.
아니 너는 왜 그런 아이디어를 내가지고서 그냥.
아니 난 그냥 그냥 지나가는 말로 한 거지 내가 꼭 하자 그런 건 아니었잖아. 그리고 엄마도 좋다면서.
어, 어머 내, 내가 언제 좋다 그랬어? 박서방이 좋다 그랬지?
아니, 저도 좋다고 안 했습니다.
뭐야? 너 저 해달라고 그럴 때는 언제고 너 지금 그딴 소리 하는 거야?
다들 그만하세요. 지금 누굴 탓할 때예요?
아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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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도 그래. 너도 다들 그러면 너네도 말렸어야 될 거 아니야. 잠시만요. 이거 그나저나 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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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 저러다가 또 경기가 들으면 어떻게 그냥. 하여튼 당신 때문에.
아, 왜 나보고 그래?
안 되겠어요. 저기요. 저 미달이한테 장인어른께서 그냥 가셔가지고요. 솔직하게 내가 그렇게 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좋겠습니다, 장인어른.
아. 아, 싫어, 싫어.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.
아, 장인어른. 아, 미달이 이쪽으로 가셔야죠. 우회로.
옷이랑 망태랑 갖고 와야 될 거 아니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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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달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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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달아. 세상에 말이야, 망태 할아버지라는 건 없는 거다. 어? 어저께 그 내가 본 거, 너 본 거 있잖아. 그거 가짜야, 가짜.
그래, 미달아. 어저께 망태 할아버지 그 할아버지가 분장하신 거야. 어젯밤에 본 거 그거 할아버지야.
거짓말.
아니야, 아니야, 진짜, 진짜 이거 봐라, 이거 봐라. 내가 저 너 이거 가짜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, 이거 봐, 가짜 아니야.
봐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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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, 할아버지가 그냥 괜히 그런 거야. 어저께.
아, 가요, 나가요, 나가, 나가.
아, 아, 괜히 그런 거라니까. 아, 참, 저 아니라고 그래도 안 믿네. 아,
장인어른, 아무래도 안 되겠어요. 장인어른께서 한 번 더 망태 할아버지 해주셔야겠습니다.
뭐?
땡겨 신기해. 그 바로 온이 된 거 아니야?
다녀왔습니다.
어, 그래, 괜찮아. 빨리 밥 먹어라.
밥 먹어라.
아빠, 오늘 어. 유치원에 미달이 안 왔다?
미달이 왜?
몰라, 아프대.
어, 그거 내가 소녀한테 들었는데 미달이가 좀 말썽 피워가지고 망태 할아버지 연극했다가 <laughs> 미달이가 좀 놀랬대.
뭐 연극? 야, 진짜 웃기는 집안이구나.
<laughs>
괜찮아.
아,
야, 임마 이런 거에 뭘 놀래? 가면 하냐, 가면. 야, 애들 놀리지 말고 바뀌어. 아! 놀랐지? 놀랐지? 어휴, 씨. 어휴, 놀랬잖아, 임마.
아이고.
자,
간식 잠들었어.
너 이게 마지막이야.
알았어요.
시시로 그래.
잘했어요.
엄마! 엄마! 어, 할아버지 잘못했어요. 에? 잘못했어요.
아니 아니 아니, 미달아 미달아. 이 할아버지가 너 잡으러 온 거 아니야. 잡으러 온 거 아니야. 어제는 할아버지가 하도 화가 나가지고 내가 그랬는데 할아버지가 절대로 무서운 할아버지가 아니고 아주 재밌는 할아버지야. 한번 볼래? 볼래? 싹. 됐지? 그거 봐. 이제 하나도 안 무섭지? 어. 그래서 말이야, 할아버지가 저기 나쁜 어린이 그 명단에서 우리 미달이 이름을 싹 빼려고 그래.
저 정말요?
아이, 그럼 정말이지. 그래서 상으로 우리 저 미달이가 좋아하는 분홍 원피스 이걸 하나 선물을 할 거다. 자, 이제 하나도 안 무섭지 너? 아, 그래. 그리고 말이야, 앞으로 이제 엄마 말 잘 듣고 착한 일을 많이 하면은 이제 할아버지가 와서 또 선물을 줄 거다.
정말요?
아, 그럼. 자, 이제 그럼 할아버지 갈 거니까 곰 세 마리 불러.
네.
따라오지 말어. 어, 눈 감고 불러.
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. 아빠 곰, 엄마 곰, 애기 곰. 아빠 곰은 뚱뚱해. 엄마.
아, 어서 와요.
아유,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.
네, 빨리 와서 앉아요. 아유, 다들 기다리고 있는데.
어, 그래. 아, 저 근데 미달이 어디 갔어?
미달이 지방 청소해요.
어, 그래?
어, 아까 내 방 청소도 하던데?
음,
낮에는 설거지 한다고 야단이더라고.
어, 안 그러다가 그러니까 좀 이상하다.
이상하긴 착한 일 많이 하면 좋지 뭘 그래.
음.
그래.
할아버지!
아, 그래 그래. 미달이 우리 진짜 청소 잘했니?
네, 할아버지. 저 오늘요 구두도 닦고요, 방 청소도 하고요, 쓰레기도 갖다 버렸어요.
응. 응. 아, 그래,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.
<laughs> 오늘 밤에 망태 할아버지 오시면 선물 많이 많이 달라고 그래야겠다.
미달아, 너 그게 무슨 소리야?
어, 망태 할아버지가 착한 일 많이 하면 선물 또 와서 주신다고 그랬어. 참, 엄마 내가 화분에 물 줄게.
어, 그래.
아니, 장인어른, 장인어른이 그러셨어요?
글쎄 뭐 그런 거 같기도 하고.
아니, 애들한테 지키지도 못할 약속을 왜 하셨어요?
아니, 네가 좀 무섭게 하지 말라고 그랬잖아. 그래 처음부터 내가 안 한다고 그랬잖아.
망태 할아버지! 망태 할아버지!
아유, 예.
정말.
아유, 미달아, 미달아, 미달아.
미달아, 장좀 자자, 장좀.
망태할아버지가 오늘 밤에 안 오실려나 보다. 우리 좀 자자.
아니에요. 꼭 오신다고 그랬단 말이에요.
아유, 나.
망태 할아버지!
장인어른, 이거 어떻게 해요?
망태 할아버지!
에이.
어?
망태 할아버지!
뭐야?
망태 할아버지!
여보세요? 거기 저 망태할아버지 계세요? 예? 망태 할아버지가 저기 저 미달이 선물 주러 갔다가 교통사고 나 죽었다고요? 예, 예, 알았어요.
망태 할아버지가 죽었대요? 아이고 어떡하지 이거?
야야, 미달아, 저 망태 할아버지 죽어가지고 절대로 좀 못 온대.
거짓말. 내가 전화해 볼래요.
아니야, 아니야.
할아버지 몇 번이에요?
아, 진짜라니까 못 온다니까.
아니, 저, 전화번호 가르쳐주세요.
뭐? 저기 칠삼 칠삼사.
칠 뭐요?
어, 그거 칠 칠 칠 칠 칠삼.
칠삼 뭐예요, 할아버지? 잘 안 들려요.